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자, 오늘은 바닥권에서 분할 매집해서 더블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예상 종목을 공개하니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도 리치튜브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하기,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청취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그 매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 시간과 예, 기다림이 예, 동시에 필요한 이런 흐름이고 회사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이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예, 다섯 종목 정도를 한번 고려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요, 안트로젠입니다. 안트로젠은, 안트로젠은 자가 및 동종 유래 줄기세포 치료 개발업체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금 현재 그 줄기세포 치료제라고 할 수 있는 큐피 스템, 이것을 직접 이제 그 시판 허가를 받아서 기술력을 입증한 바가 있죠. 현재 시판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줄기세포를 삼 차원에서, 예, 삼 차원 배양을 해서 지금 현재 여러 개의 어떤 지금 그 <clears throat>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 대표적인 종목이 당뇨병성 족부궤양 치료제, 예, 이게 지금 현재 예, 임상 삼 상을 진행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 여기에서 어떤 좋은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면 시장은 위로의 변화가 지금 현재 아주 한 번 더 강하게 일어날 수 있는 종목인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 지금 그 삼 상 결과가 아직까지 발표가 되지 않은 상황이죠. 예, 발표가 되지 않은 바, 바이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금년도에 발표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영양성 수포성, 예, 표리 박리증 치료제가 예, 일, 이 그 임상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것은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한 이런 흐름인데, 지난해 이제 일본의 이제 사키가케 지정이 실패가 됐어요. 사실은 이제 이 사키가케가 이제 지정이 되면 일본의 혁신 치료제로 예, 지정이 되는 건데, 이게 지정이 실패가 됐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표리박리증은 피부의 표피와 예, 진피, 예, 여기에 어떤 경계선, 예, 이걸 연결하는 예, 단백질의 어떤 결핍 현상에서 발생되는 건데, 이, 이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물집이 생기고 이 물집을 그 치료하는 이런 치료제인데, 이게 만약에 이번에 다시 이제 그 일본에서 이쪽에 환자들이 한 오백 명 이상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쪽에서 승인이 나게 되면, 예, 결국은 이제 치료제로서, 예, 지금 수출의 이런 흐름들이, 예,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 표리박리증을 희귀 유전 질환으로 생각하고 정부에서 백 퍼센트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이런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 한 명당 연간 치료비가 약 한 사억 원 정도가 된다 하니까 이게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예, 지금 현재 한 번 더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또한 안, 안트로젠은 그 심재성 이도 화상 치료제, 이, 예, 이도 화상 치료제가 임상 이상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지금 지금 뭐 여러 가지, 예, 시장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회사야 지금 현재 이게 그 기술력은 있지만 아직까지 실적으로 연결되는 이런 상황은 아니죠. 예, 그래서 지금 또 상당히 많이 빠져 있다. 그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한번 그 회사의 그 흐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안트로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위에로는 이게 이십삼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이천십팔 년도 이제 그 고점이 이십삼만 원이고요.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이 저점이 삼만 원대죠. 삼만 원대이고 지금 이 쌍 이렇게 내려와서 그 쌍바닥을 기록하고 지금 현재 돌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직까지 큰 흐름상으로는 바닥권이죠. 예, 자, 이걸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주봉으로 보니까 여기 보면 이십삼만 팔천 원대에서부터 이렇게 급락했죠. 예, 이렇게 급락하고 난 뒤에 rebounding 한번 하고, 이 rebounding 할 때 칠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리고 아래로 또 내렸다가 예, 지금 또 반등했는데 팔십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지금 현재 예, 사십 퍼센트가 내린 다음에 바닥권에서 약 한 십오 퍼센트, 예, 아주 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큰 그림상으로는 보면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하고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영양성 수포성 표리박리증 치료제가 예, 일본에서 금년도에 만약에 그 승인이 나게 되면 예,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번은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예, 그리고 뭐 애, 애초부터 예, 당뇨병성 족부 궤양 치료제, 예, 그 여기에서 그 지금 현재 또, 또 하나의 어떤 그 뭐 파이프라인의 어떤 잠재력이 나오게 되면 이 회사는 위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좌우간 예, 희귀 질환의 어떤 파이프라인이 성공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예, 지금 현재 위로의 변화가 아주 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성공을 하든 안 하든 예, 가격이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예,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지금 한 육 개월 이상을 예, 지금 현재 그 매수 관점에서 그 분할 매수 관점에서 평단을 현재 가격 이하로 예, 나누는데 최소한 지금 현재 그 오 내지 십 회 예, 분할해서 평단을 맞춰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두 번째 종목은 그 덱스터입니다. 덱스터이죠. 예, 덱스터는 그 뭐 그 주로 이제 하는 일이 그 <clears throat> 우리가 알게 있는 것은 브이에프엑스, 브이에프엑스 그러니까 그 비주얼 이펙트라고 하죠. 이 전문 기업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국내 영화 제작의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이제 테마파크, 예, 테마파크나 예, 드라마, 게임 등의 브이에스 매출이 예, 계속 다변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특히 이제 자회사 그 덱스터 픽처스가 예, 영화 제작이나 예, 투자 아이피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에 이제 예, 백두산을 이제 투자 수익 및 제작 수익을 통해서 외형 확장이 예, 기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투자 수익만 받았던 신과 함께 일, 이 같은 거와 달리 이번에 이제 자회사 덱스터 픽처가 백 퍼센트 자체 제작 투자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그 손익분기점, 손익분기점 이쪽의 어떤 시장 흐름들로 넘어서고 이게 지금 현재 그 어떻게 보면 검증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결국은 이제 그 여기 보시면 그 이천십구 년도에 그 육백억의 그 매출액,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백오십팔억의 지금 현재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이제 팔십오억 정도, 팔십오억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이라면 지금 현재 금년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미 이제 씨제이 이엔엠의 이런 효과도 예, 지금 현재 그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칠백오십팔억, 예, 영업이익이 팔십억 정도가 나온다면 예, 결국은 이제 또 한 번의 도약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가의 흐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그 여기 보면 주봉상으로 보면 예, 만 칠천 원대에서 이렇게 한번 하락하고요. 예, 또 반전했다가 하락하고 반전했다가 하락하고 반전했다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단기 고점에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내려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한번 움직일 때마다 예, 작게는 사십 퍼센트, 예, 많게는 팔십에서 백 퍼센트가 움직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 현재가 예, 바닥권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주봉상의 예, 저점까지는 기다리기는 좀 그렇지만 현재 예, 육천오백 원대, 예, 육천오백 원대 이하로 예, 평단가를 맞춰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라면 예, 지-, 윗단은 예, 만 이천 원대까지는 열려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예, 요 종목도 예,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전히 예, 유효하다, 이렇게, 아니, 좀 스윙 관점에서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예, 아스트입니다. 아스트. 예, 아스트는 지금 현재 항공기 예, 부품회사이죠. 항공기 부품회사입니다. 항공기 부품회사이고, 이 회사는 주로 이제 항공기 어떤 동체, 예, 동체 쪽에 예, 지금 현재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주요 회사가 예, 보잉이고, 예, 스프린트, 예, 그리고 트라이엄프 이런 쪽인데 후방 동체나 꼬리 동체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주가가 그 위로의 어떤 강하게 오르지 못했던 것은 지난해 이제 보잉 비 칠삼칠의 사고 운행, 운행 사고 때문에 이게 이제 운행 정지가 예, 되게 됨에 따라서 결국은 이제 그 매출액이 일단 감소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예, 이게 여기에서 매출액이 어떻게 감소 흐름이 나왔는데 이미 주가에는 일정 부분은 예, 녹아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뭐 주력은 예, 보잉이지만, 주력은 보, 보잉이지만 트라이엄프나 예를 들어서 스프린트의 어떤 매출이 계속 꾸준히 일어나고, 예, 그리고 예, 칼, 예, 케이엘엘에도 예, 역시 이제 그 이쪽에 시장 흐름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예, 이렇게 봐야 되는데, 주로 이제 항공기 사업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 제조, 그 다음에 이제 그 엠알오 사업하고 항공기 운용 사업으로 나눠지는데, 지금 이제 항공기 사업 중에서도 부품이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항공기 이제 제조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제조 산업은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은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는 점이 있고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국가 그 어떻게 보면 정책 사업하고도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이제 한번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금년도에 그 매출액, 매출액은 지금 현재 그 천구백구십사억, 영업이익은 사백오십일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을 사백오십일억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대로 나와준다면 위로의 변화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스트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삼만 사천 원대에서 급락이 나왔고요. 반전했다가 또 반등했다가 또 재차 연속적으로 하락했죠. 그래서 보시면 한번 예, rebounding을 할 때 삼십에서 예, 많게는 육십 정도 오르는데, 이 흐름은 이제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실적과 같이 움직인다면 이렇게 N자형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가격대는 예, 지금 현재의 가격 예, 육천팔백 원 전후가 예, 장기의 어떤 저점 라인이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전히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윗단은 예, 지금 현재 만 삼천 원 전후까지 예, 끌고 가는 이런 전략 예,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다음 종목은 그 에스피지입니다. 에스피지이고요. 예, 에스피지인데, 에스피지는 예, 기본적인 예, 그 시각은 그 모터, 예, 감속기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이제 예, 가전용품, 산업용 어떤 자동화 설비에 들어가는 예, 정밀 제어형 기어드 모터 전문 회사이다. 그래서 여기 주로 매출액이 모터에서 일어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컨덴서 컨트롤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디씨 모터, 예, 비엘디씨 모터가 이제 핵심인데, 이게 비엘디씨 모터이고요.
이게 이제 에스에이치 감속기예요. 근데 이제 산업용 로봇이 이제 예, 만약에 활성화가 되면 예, 정밀 감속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정밀 감속기 중에서도 소형 예, 에스에이치 감속기가 필요한데 이건 대부분 다 예, 일본 회사들이 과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어떤 독과점 품목인데 에스피지가 에스에이치 감속기를 개발을 완료했고, 예, 지금 이게 지금 현재 그 국내 소형 로봇 업계나 검사 장비 업체로 일단 제품을 승인 중에 있는데 좋은 결과를 낼 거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까지 뭐 본격적인 이 황골 탈퇴 이런 시장 흐름은 아닙니다. 주력에서 나오고 이쪽에 에스에이치 감속기에 대한 국산화의 어떤 여부에 따라서 시장 흐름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대부분 다 지금 현재 수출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수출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한 맥락에서 봐야 되고, 금년도에 그 예상은 예, 영업이익이 한 백이십삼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신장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현재 터닝 포인트만 잡아준다면 위로의 변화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주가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만 삼천팔백 원까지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에 올랐다가 눌려줬고 다시 반전했다가 급락했죠. 한번 움직일 때 오십에서 칠십, 아니, 팔십 퍼센트 정도 움직이는데 지금 거의 바닥권이죠. 바닥권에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위로의 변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가격대는 뭐 오늘 조금 오르긴 했지만 지금 현재 육천삼백 원대 이하로 평단을 맞춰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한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는 이 자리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부분적으로는 거래가 필요한 이런 상황이죠. 하지만 예, 이제 스윙이나 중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은 어떤 자리를 돌파하고 가면 늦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예, 분할 매수했다가 예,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의 어떤 가격대 칠천 원대를 넘어가는 이런 자리가 오게 되면 오히려 거기서 예, 추가적으로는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약간 높여가면서 위로의 변화를 가져간다면 예, 이것도 지금 현재 예, 위로는 만 이천 원 전후까지는 열려 있다, 이렇게 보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요. 다음 종목은 마지막 종목인데요. 예, 유틸렉스라는 종목입니다. 유틸렉스라는 종목이고요. 예, 유틸렉스는 예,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그 면역 그 치료제 전문회사입니다. 면역 치료제 전문회사이고 사실은 이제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든든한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유틸렉스는 T세포 치료제, 여기 T세포 치료제, 그리고 예, 이제 카티 세포 치료제와 항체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여기 T세포 치료제 안에 이제 네 개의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이 중에 이제 그 가장 이제 그 성장성이 기대가 되고 있는 것은 예, 에피엔티셀, 에피엔티셀. 예, 여기 지금 작년에 이제 이 중단이 됐었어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구일 날 식약처에서 이걸 중지하는 이런 명령을 내렸고, 이게 이제 십 개월 동안 임상이 중지돼 있다가 금년도 일월 달에 임상이 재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임상이 재개가 됐다는 것은 불확실성이 해소됐다, 이렇게 봅니다. 불확실성이 해소됐다. 차세대 면역 치료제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바이오 업체이기 때문에 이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티 치료제나 그 다음에 이제 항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그 이유 백이나 백이 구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상 일상 사상을 다 해서 지금 현재 라이센스 아웃을 하는 이런 자리이다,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보시면 지금 위로의 변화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고요. 자, 여기 참고로 지금 여기 이제 보고 요 자리 있죠. 그 T셀 이제 그 T세포 치료제의 그 지금 요 그 치료 방법인데, 에프티엔티셀이 지금 일월 달부터 국내 이상을 재개했기 때문에 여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여기에 만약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또 한 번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틸렉스 차트 한번 볼게요. 유틸렉스 차트를 보면 십사만 사천 원대까지 작년 삼월 달에 급등했다가 이제 급락했고, 팔월 달에 사만 팔천 원의 저점을 찍고 나서요, 이제 위로의 변화 주고 내려왔다. 이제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이제 강하게 반전의 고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달에 강하게 이제 고리가 나온 거죠. 결국은 이달에 강하게 이제 반전의 고리가 나온 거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사만 구천 원대죠. 그러면 지금 육만 사천 원이면 지금 이 종목은 따라가는 데는 좀 부담이 되죠. 그래서 가능하면 동종목은 육만 이천 원 이하대로 평단을 맞추는 분할 매수 관점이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게 위로 올라가면 한 번에 바이오들은 쭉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N자형의 상승으로 지금 현재 십만 원대 전후를 노려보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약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다섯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런 종목들의 매매 방법은요, 내가 적립식으로 저축한다 이런 개념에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균 단가를 장 방금 전에 제시했던 가격대 전후로 낮추는 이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문제는 뭐냐 하면 보유 기간이 보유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내가 스윙이나 중기적인 목적으로 가져갔다면 단기적으로 예, 도망가는 이런 자리나 기다릴 때 아주 횡보 수렴하는 기간이 조금 길면 길어도 여기서 내가 버틸 수 있는 그릇이 돼야 된다. 그 그릇이 되려면 역시 멘탈을 관리해야 되고, 멘탈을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적정량의 포지션을 가져가야 된다. 뭐 몰빵이나 레버리지를 만땅으로 쓰면 예, 이런 쪽에서 나중에 실질적으로 올랐을 때 길게 끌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정 부분에 상승했을 때 비중을 조금 축소해서 나머지 포지션을 가지고 길게 홀딩하는 전략이 이 종목 공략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시했던 종목군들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 바라고요. 아직도 예, 지금 현재 지난번에 특집으로 보여줬던 폭락장에서, 폭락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삼성전자 외국인 엑소더스, 예, 그리고 연말까지 묻어둘 종목, 이 연말까지 묻어둘 종목을 단기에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 안 되죠. 상반기에 진짜 주도 테마 이런 것들 꼭 한 번씩 여러분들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끄시기를 예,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전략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